들어가서 14개월 만에 나왔습니다. 한국 나오는데 왜 그렇게 힘들은지요? 예, 코로나 때문에 여러 가지 과정과 과정을 거쳐서 오늘 우리 한국 온 모든 사랑하는 우리 참 선교에 열정을 다하시는 분들 앞에서 그동안에 있었던 보고를 할 수 있게 됨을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립니다. 저는 히말라야 고산 선교에 관한 비전을 2013년도에 네팔 고산에 전도하러 갔다가 현지인 가정 어머니가, 그러니까 아주머니가 하는 말씀. 아침에 일어나는데 그 아주머니 말씀이, 아니 선교사님 왜 이 고산에는 교회도 없고 또 목사님도 물론 없고 왜 선교사님조차도 없습니까? 자기네는 예배를 드리고 싶어도 저 산 밑에 가서 예배를 드리고 그리고 다시 올라와야 되는데 도저히 배가 고파서 올라올 적에 너무 힘들고 결국은 예배를 못 드리는데 왜 이런 곳에 선교사님조차도 없습니까? 이 말씀이 지금 이 순간까지 제 마음속에서 강력하게 불타올랐습니다. 그 뒤에 많은 과정을 다 설명할 수 없지만 인터넷 뒤지고 선교단체 모든 관계된 곳을 다 뒤져서 지금 이 전체 우리 세계가 어떠한 선교의 매핑, 그런 현황인가를 찾아보았습니다. 근데 찾아보니까 선교는 윌리엄 캐리서부터 그 현대 선교의 아버지가 250여 년 전에 선교를 시작해서 해안으로 다 갔다, 그 다음에 다 돌아가려고 하다 보니까 그 다음에 또 내지의 선교가 시작이 되고 내지 선교에서 이제 다 끝났다 싶으니까 그 다음에는 미전도 종족이라고 하는 그런 개념으로 발전이 되어서 지금 80여 년 이상 흘러왔습니다. 근데 이 텀들이 참 묘한 현상이 있어요. 토탈 그러한 선교 시대가 120년이 되는데 80년쯤 되면 그 다음 선교 이런 텀이 시작이 돼요. 지금도 동일합니다. 미전도 종족 선교가 80년이 되었는데 지금 이 운동은 아직 안 일어났지만 히말라야 고산, 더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인간이 접근하기가 어려운 지역, 시베리아의 동토, 남극의 동토, 아니면은 웬만한 섬은 다 갔는데 작은 섬들, 지금 인도에 있는 섬에도 백인 선교사가 그곳을 들어가려다 화살을 맞아가지고 죽고 들어가지 못했다라는 기사가 3년 전에 신문지상에도 우리 연합뉴스에도 나왔습니다. 지금 그것이 현재의 선교계의 전체 세계 현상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저에게 2013년도에 히말라야 고산 비전을 주시는데 저는 원래 아프가니스탄 선교사입니다.
샘물교회 사건으로 인해서 모든 한국의 선교사들이 아프간에서 강제 귀국되었을 때 그곳에 제 아들이 UC 버클리 졸업 맞고 그 다음에 그 경제학과니까 좋은 직장을 가려고 하다가 그 선교에 관한 비전을 받고 아프가니스탄 선교사로 나갔고, 저는 3개월 뒤에 나가서 그곳에 저는 안경을 배워가지고 의료팀과 함께 사역을 시작하다가 아들이 감옥에 17일 갇히고 추방당하고 이러면서 아들이 선교 사역을 못하니까 저희를 어레인지 해줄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주춤하고 있던 차에 LA에, 제가 LA에 살고 있는데 그 아프가니스탄 교회를 통해서 많은 난민들이 나오는 것을 듣고 파키스탄과 인도에 가장 많이 나와요. 그래서 훈련을 받고 그곳에 들어가서 섬기다가 비자 여행을 갔다 아까 말씀드린 히말라야 고산 비전을 받았습니다. 찾아보니까 너무 광활하고 너무 높은 거예요. 근데 어떻게 왜 세상에 이 7,000m 이상 되는 산이 왜 한 곳에 모여있죠? 이것이 미얀마 북부서부터 시작해서 키르기즈스탄까지 9개 나라에 한 덩어리로 다 묶여져 있는데, 우리가 히말라야라고 하는 것은 밑에 산만 얘기하는 겁니다. 여기에 세 개의 산이 더 있어요. 카라코람 산맥, 힌두쿠시 산맥, 천산 산맥이 바로 키르기즈스탄과 신장 위구르를 덮고 있고 전체를 감싸고 있는 것이 이 중국의 티벳입니다. 고원이 파미르 고원이 있고 티벳 고원이 있어요. 너무 넓어요. 너무 높아요. 산소가 1000m마다 올라갈 때마다 산소가 10%씩 줄어들어요. 문화나 뭐나 아주 높이 올라가고 또 옆을 다 퍼지면서 도로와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자급자족을 해야 되는, 원시인은 아니지만 간혹 접하긴 하지만 너무 외지고 힘든 곳입니다. 아무것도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정확한 표현입니다. 그곳에 비전을 주셨을 적에 이 선교 현황을 보니까 더 세밀하게 들여다보니까 도로가 있는 쪽에는 선교사님들이 영락없이 교회를 세웠어요. 거기에 산에도 관광지가 있어가지고 비행장만 있으면 영락없이 교회가 있어요. 하나둘도 아니고 대여섯 개씩 있어요. 그런데 그 도로에서 조금만 벗어나면 어디든지 동일하게 이 9개 나라, 나중엔 2개국을 추가해서 11개 나라를 지금 섬기고 있는데 이곳에 동일한 현상, 동일한 그런 여러 가지 선교사님들이나 모든 환경들이 동일한 거예요. 그때서부터 고산을 위해서 어떻게 사역을 해야 될까? 이곳에 어떻게 들어가서 복음을 전해야 될까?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마태복음 24장 14절에 이 천국 복음이 어떻게 보면 온 세상 모든 민족에게 전파될 때 이 세상이 끝난다. 그 말씀은 선교가 끝난다라고 하는 것은 이 세상이 끝난다라고 하는 것이고 예수님의 재림이시고 그 다음에 심판과 또 새로운 천국이 시작이 아닙니까? 선교는 그때까지 계속 되어져야 되는 것이고 다 전파가 되면 이제 우리는 선교는 없고 오직 예배와 찬양과 천국에서 우리는 하나님과 동고동락할 것입니다. 그만큼 지금 이 세상의 이슈는 선교이고 당연히 복음이 전혀 들어가지 아니한 이러한 것입니다. 대개 선교단체는 아까 말씀드린 해안에서 내지로 미전도 종족까지 와서 이제는 선교 어디 더 갈 데가 없어. 대충대충 다 있고 보면 주변에 조금씩만 미전도 종족이 있을 뿐이야 라고 생각을 하고 얘기를 합니다. 예수전도단도 좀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보건대는 전혀 아니에요. 아니, 인간을 창조하시고 그들에게 복음을 뭡니까? 시간상 제가 제한된 시간이 있어서 시작 시간을 보질 않았는데요. 그냥 말을 이게 다 아시는 거니까 줄이겠습니다. 다 복음이 전파돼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럼 그들은 복음이 안 들어가도 되나요? 그들에게도 누군가는 꼭 복음을 전해야 되기 때문에 접근하기 어려운 오지, 선교사들이 들어가서 정착하기 어려운 저희들처럼 나이가 좀 들은 사람들은 갈렙처럼 고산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제 아들도 지금 파키스탄에서 선교사인데 아들을 넷을 낳았어요. 어떻게 올라갑니까? 많은 선교사들의 입장이 대동소이하게 비슷합니다. 그래서 그 사이에 정신없이 10년 동안을 지프차 두 대 가지고 인도와 네팔에 선교 본부를 두고서는 무척이나 다녔습니다. 산골마다 올라가고 도로 없는 곳까지 올라가고 그 속에서 저희가 올라갈 수 없으니까 고산 가까이에 있는 교회에, 그러니까 우리가 힐 지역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마운틴 지역. 그 다음에 평지는 이제 우리가 flat area 이렇게 평지를 얘기하는데, 요 중턱에 있는 사람들을 비전을 주고 훈련을 시키고 재정 후원을 하고 같이 올라가서 또 정착을 시켜놓고 그가 다시 내려와서 훈련을 받고 다시 올라가고 저희도 또 올라가고, 그래서 의료와 컴퓨터 센터 여러 가지 다양하게 사역을 해왔습니다. 근데 코로나가 딱 왔어요. 그 사이에 제 마음을 눌렀던, 아니 나이 먹어서 선교를 하나님께서 불러서 시작을 했는데 이 넓은 곳에 많은 사람들이 같이 왔다가도 힘들다고 다 주저앉고 오지를 못하고 하는 이런 상황에서 일만 벌려놓고 제가 예를 들어서 아파서 돌아오면 어떡하나? 그러면 사역은 끝나야 되는가? 그럼 이건 누가 해야 되는가? 아무 관심들이 없는데, 이런 데 있어서 많은 의구심도 있고 제가 이 필요를 역설하게 되면 많은 주변의 동료 선교사나 많은 교회나 많은 선교를 아신다는 분들은 좀 나이 먹은 선교사가 돈키호테처럼 이 나라 저 나라 얘기하고 어떻게 저건 혹시 다니면서 선교 헌금이나 거들려고 이런 그 이미지를 제가 말은 들어보지 않았지만 제가 그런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이 고산 오지에 복음이 전파될까 기도하던 중에 이번에 코로나로 인해서 오늘 많은 여기 과실이 이렇게 추수감사절 예배인데, 저는 아직 추수까지는 못했지만 이 선교의 추수는 예수님께서 재림하시는 우리의 선교가 땅끝까지 모든 온 세상 모든 민족에게 전파될 그날이지만 중간에 어떤 결실의 그런 날을 볼 수 있는 꿈, 이 꿈을 현실로다가 되어질 수가 있구나라고 하는 감격적인 그런 선교 보고를 간단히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요, 코로나로 꽁꽁 묶어두고 어디도 가지 못하게 되고 예배도 못 드리게 하지만 선교는 계속되어졌습니다.
아멘.
인도에서 <clears throat> 6개월 동안 있을 동안은 구제할 것뿐이 없더라고요. 왜냐하면 갈 수도 없으니까 이렇게 SNS로다가 서로 교제하면서 그 사이에 만나지 못했던 일 만나면서 헌금을 받아서 구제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는 6개월 이상 못 있고 미국과 인도는 버블 협정 때문에 나올 수가 있는데 안 나오면 비자가 그 다음엔 쓸 수가 없게 되기 때문에 나왔습니다. 근데 미국에 가니까 손녀딸이 8살짜리인데 이 줌 가지고 온갖 걸 다 해요. 공부하죠. 친구들하고 노는데 옆에다 조그만 랩탑 놓고 뭐 하는데 누웠다 이렇게 다 별짓을 다 하는 거예요. 아차, 이거로구나. 그런데 현지인들하고 항상 SNS로다가 교제를 하고 이렇게 해왔는데 그들도 줌을 사용하고 있어요. 가족끼리 못 만나니까 줌으로 가족 교제를 한다는 거예요. 근데 스마트폰은 지금 아프가니스탄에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못할 게 없는 세상이 됐어요. 이 시와 공간을 초월해서 우리가 몸이 아파서 병상에 있더라도 현지에 있는 선교사들, 지역의 우리 현지인들과 무엇이든 할 수가 있어요. 저는 지난 14개월 동안 딱 4일 빠지고 계속 성경 공부를 했습니다. 4일도 제가 비행기에 몸이 실려 있을 때만 빠졌던 거예요. 하루도 안 빠집니다. 저도 빠지고 싶지 않지만 그들도 절대 쉬지 말자는 거예요. 그 사이에 1년에 한 번, 두 번 몸을 많이 볼 수밖에 없는 환경에 너무 광활한 지역에 흩어져 있는데 줌이 코로나로 인해서 전 세계에 퍼지다 보니까 전 세계는 하나가 되었습니다. 인터넷이 세상을 바꿔놓았는데 이게 선교에 그대로 적용이 되어서 그 사이에 너무나 많은 사역들이 이루어졌습니다.
이루 말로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 제가 현지에 있을 때보다 더 많은 사역들을 했어요. 간단간단히 말씀드려볼까요? 어떻게 그들과 매일같이 인도 네팔에 다 떨어져 있는데 어떻게 언어를 한 번에 교육을 할 수 있습니까? 성경 공부를 어떻게 하고 예배 드리는데 어떻게 언어를 합니까? 방법이 다 있더라고요. GRN이라고 하는 그 세계는 위클리프 선교와 GRN 선교사 두 군데서 성경을 이렇게 보급을 하는데, 위클리프는 전체를 번역을 하고 GRN이라고 하는 것은 녹음을 합니다. 36분에 40과로 다 된 성경을 압축해서 성경과 교리를 가르칩니다. 그걸 전도용으로 다 써요. 그래서 저는 그것을 훈련용, 크리스천들에게 훈련용으로 다 성경 공부를 하고 그걸 가지고 전도를 하게 하고 전도를 받은 사람을 또 이걸 해서 이거 지금 10번 이상을 계속 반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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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복을 하고 있습니다. 왜 기독교는 2000년이 되었는데 계속 설교를 매번 바꿔야 될까요? 저는 무슬림 선교를 시작하고 지금까지도 하고 있는데 그들은 7세기서부터 발생된 그 무슬림 회교가 한 번도 뭐 복잡하게 설교하고 기도하고 그런 게 전혀 없음에도 불구하고 가장 강력하게 선교가 이루어지고 전도가 되고 교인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들은 아주 간단명료해요. 무엇을 해야 되고 무엇을 하지 말아야 되는지. 그러나 우리 기독교는 제가 6대 집안인데 6대 집안 제 손녀이나 아니면 제 아들들한테 일목요연하게 자, 성경이 무엇이냐, 우리가 무엇을 해서 구원을 받느냐, 그럼 우리가 아는 대충만 하지 어떤 뼈대 있게 조직신학적으로 다 할 수 있는 사람은 사실 신학교를 졸업해도 조직신학 중에서 또 뼈대로 다 간단하게 추릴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됩니까? 그래서 저는 이것을 지속을 해서 하면서 성경을 읽게 했습니다. 지금 초신자들 그중에 많은데요. 성경 올해 들어서 신약을 11번째 읽었습니다. 신약이 260 챕터 그 장입니다. 하루에 10장씩 읽게 했어요. 그리고 그 단체 카톡이 아니라 우리는 또 텔레그램으로 다 해가지고 거기 올리게 하니까 서로 경쟁이 되고 그래가지고 읽어라 읽어라 하지 않아도 서로가 읽어가지고 올리는 거예요. 11번을 읽었습니다. 그 다음에 더 읽고 싶은 사람은요, 다른 프로그램 하루에 20페이지씩 구약서부터 신약 요한계시록까지 3개월이면 한 번 읽어요. 1년에 4번을 읽습니다. 성경 읽는 운동이 일어났어요. 매일같이 성경 공부를 해요. 또 토요일 날은 네팔이 예배 드리는 날이거든요. 토요일 날 예배 드려요. 주일 날 예배 드려요. 교제가 돼요. 코로나가 있으니까 여기서 저기 헌금 모아가지고 또 와이어로 다 해가지고 헌금 보내줘요.
그러다 보니까 미국에 있는 선교단체들과도 연결을 해가지고 돕게 돼요. 제가 Messianic Jewish들을 인도 동부에 있는 사람들을 섬기는데 그들에게 구제헌금을 보내요. 장학금을 보내는 이런 연결을 해주고요. 산호세 실리콘밸리에 있는 선교단체에서 그 대학생들이 자원봉사를 해서 과외 공부를 가리킨다. 그것도 줌이에요. 과목은 무한정이에요. 원하는 거 다 해요. 왜냐하면 광고에서 이 과목을 가리킬 사람 뽑으면 가능하니까요. 현지에서는요, 줌을 중계할 수 있는 그런 언어를 통역할 수 있는 한 사람만 있으면 돼요. 그럼 많은 사람들 줌으로 하든 오든 모아놓고 프로젝트에다 쏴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네팔 극서부 1700m에 3000불 들여서 그들에게 모든 장비를 제공하고 한 사람 그 사역자는 100불씩 지원을 해가지고요. 지금 영어, 과학, 수학 이 세 과목을 매일같이 지금 과외 공부를 가르치고 있어요. 여기 있으면서 모든 것을 다 했습니다. 어려울 게 조금도 없잖아요. 꼭 선교사가 있어야 되는 건 아니더라고요. 나가면 그 이상 더 좋은 게 없겠지만 간추리면 아무리 코로나가 와서 우리를 발목을 잡고 아무리 우리를 억눌릴지라도 사역을 더 많은 사역을 해서 더 많은 풍성한 과일들처럼 열매를 맺을 수가 있다는 것을 보았습니다. 제가 나이가 지금 70이 넘었는데요. 예를 들어서 저는 우리 인생 이제 나이 한갑 넘어가고 70 넘어가면 언제 어떻게 아플지 모르지 않습니까? 그래도 자신 있어요. 병상에 있어도 줌으로 다 되는 거예요. 그들이 너무 안타깝게 찾아요. 오늘은 아까 전철 타고 오다 보니까 우리 자매가 내가 요즘에 그 인도는 15일서부터 들어가게 되는데 비행기가 안 떠요. 웹사이트에서 예약을 잡으려니까 보통 서너 배 가격이고 한 서너 개뿐이 비행기가 없어요. 그랬더니 이 자매가 찾아가지고요. 우즈베키스탄 항공이 600불에 나왔다 그러면서 그 찾아가지고 올리고 그들이 오기를 그렇게 기다리고 저도 빨리 가고 싶고요. 이게 그 사이에 코로나 기간에 이루어진 일들입니다. 너무 아름다운 열매고요. 이 추수감사절 풍성한 이런 과일과 같이 이 열매가 이만큼 이들이 올라가서 선교를 고산으로 우리가 왜 올라가야 되는지를 알고 올라가겠다라고 실제 또 올라가서 사역하고 이러한 일들 열매들이 주렁주렁 매달리고 있습니다. 저는 미국에서 편히 먹고 편히 살 수가 있습니다. 우리 한국도 얼마나 풍요스럽습니까? 그러나 우리들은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우리의 목표가 아닙니다. 우리의 새하늘과 새 땅, 하늘나라가 빨리 이 땅에 임하기 위해서는 이 복음이 땅끝까지 전파되어야 되는데 많은 평지에는 많은 교회가 있지만 아까 말씀드린 접근하기가 어려운 이런 오지 선교, 극한 지역 선교의 시대가 해안 선교와 내지 선교와 미전도 종족을 뛰어넘어서 새로운 한 세대 선교 시대가 있어야 된다. 그렇지 아니하면 사랑의 하나님께서 그들을 버려두고 이 세상을 심판하시지 않는다라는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사랑하는 우리 한고은 이런 단체의 귀한 사명들 얼마나 열심히 사역하시는지 익히 잘 듣고 보아서 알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중에서도 귀한 북한 사역하시는데 계속해서 이 사역 끊임없이 하시면서 오지에 오지에 많은 그 고구마를 통한 또 복음을 통한 이런 사역들을 계속해서 이루어 나가시기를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